<clears throat> 밍크 소매 자른 거 가지고 밍크 목도리 만들었거든요. 자, 마후라는 안 되고 목도리 나왔는데요. 제가 만드는 거는 영상을 안 찍었고 만들었던 완성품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밍크를 하면서 소매 자르고 남는 것 같고요. 목도리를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죠. 그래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목도리인데요. 자, 자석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두 개 쪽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자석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었네요. 이렇게 붙은 마후라에. 자, 자석을 떼면 이렇게 되죠. 자석을 붙으면 또 이렇게 쓰면 붙으면 자석이 이렇게 붙죠. 이렇게 해서 자석이, 자, 이렇게 하고, 자, 목에 딱 맞게 한 23cm 정도 하니까 목에 딱 맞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목도리를 하니까 자석을 갖다 대니까 자석이 이렇게 딱 달라붙죠. 이렇게 해서 목에 딱 맞는 목도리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게 자체가 목도리에 너무 힘이 없으니까 솜을 약간 넣었어요. 자석 빼고 나머지 둘레에. 그러니까 목도리가 이쁘게 나왔네요. 자, 빵떡 같지만 목에 둘르면 이쁘죠. 그래서 목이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목도리 한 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예, 목도리를 실상 이렇게 목에다 두르면 더 이뻐요. 자, 자석은 보이지 않게 밍크 속으로 집어넣습니다. 요쪽에 하나, 또 요쪽에 하나, 요쪽에 하나, 요쪽에 하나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보니까 딱 붙죠. 자, 이렇게 해서 목도리 만들었어요. 자, 이쁘죠? 따뜻하고 좋겠네요. 자, 소매 자르는 거 갖고 목도리를 만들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쁘네요. <laughs> 됐죠? 네, 이뻐요. 목도리. 네, 빵떡 같아요. 그리고 완성해 놓은 밍크 소매 한 거. 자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밍크 소매 올리는 거하고 목도리하고 끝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